오늘 역대하 25장 함께 읽을 텐데요. 역대하 25장 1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역대하 25장 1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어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처럼 켜있게 하시고 내 생각, 내 뜻, 내 지식, 내 경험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역대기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요. 역대기를 보면서 왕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여정들이 참 뭔가 2% 부족한 게 있다 라고 하는 그런 뭔가 부족한 것들을 보면서 다윗과 같은 사람은 없을까? 그래서 실은 역대기의 기자는요, 다윗을 최고의 사람으로 보고 다윗과 같은 왕이 이 땅에 왔으면 하는 그 기대와 갈망으로 역대기를 쓰고 있습니다. 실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은 다윗보다 더 완벽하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다윗의 예언이 성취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요. 그러니까 역대기를 읽으면 읽을수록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오실 예수님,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까요. 그 십자가 은혜를 다시 보는 그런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유대의 11번째 왕인 아마샤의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하는지, 어떤 일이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잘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마샤의 이야기는 정말 잘 요약하고 있어요. 아마샤 왕이 왕위에 이를 때 25세고요. 그가 29년 동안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가장 먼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이 예루살렘 사람이라는 것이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아달랴의 사건을 통해서요, 아합의 딸이었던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남유다를 완전히 망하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의 신앙은 엄마의 신앙입니다. 성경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빠의 신앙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매번 얘기했지만 유대인들은 모계를 따릅니다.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입니다. 그것은 어린 아이를 젖먹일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3살적 버릇이 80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젖먹일 때부터 그 아이를 어떻게 양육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기 전에 태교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쁜 거 보지 않고 나쁜 건 먹지 않고, 그래서 그런 클래식 음악이라든가 이런 거 들으면서 태교를 하는 그런 모든 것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 교육받는 거 중요하다고 우리가 얘기한대요. 어머니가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사람이다라는 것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의미하고, 성전의 사람인 것은 율법의 사람이고, 율법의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고, 그래서 오늘 아마샤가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의 어떤 영향이 아니라 말씀의 영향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절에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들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신명기 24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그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놀라운 선언인데요, 이것이 무엇이냐면요, 그 당시에는 예를 들어서 아버지를 죽였다, 뭘 죽였다, 뭐 이렇게 한다면은 그 자녀들이 나중에 또 일어나서 뭐 보복을 하거나 복수를 하지 않을 겁니까? 그래서 씨를 말린다, 3대를 멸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을 터인데, 율법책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범한 사람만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오늘 부왕을 죽인, 쿠데타가 일어나서 죽이지 않습니까? 부왕을 죽인 그 사람들만을 처단했고 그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싸울 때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내가 성질이 없는 줄 알아? 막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성질 다 있죠. 예. 화가 나면 뭐 성질이 왜 안 나타나겠습니까? 다 거기서 그만그만한 사람들인데요. 근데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 성질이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그때 말씀의 원칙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원칙이 바로 아마샤의 어머니였던 여호였던 예루살렘 사람이었던 부모의 엄마의 가르침이었겠죠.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가르침을 받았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신앙이 좌지우지합니다. 여러분, 믿음 외에는 다른 건 없습니다. 예. 이 한평생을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 칭찬을 받는 사람이 영원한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영원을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것은 잠시 잠깐이고요, 우리는 영원을 위해서 현재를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원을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면요, 이 땅의 삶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보는 관점이 달라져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샤의 삶에는 아마샤가 말씀대로 살았구나 라는 것은 아는데 여기 2%가 부족한 것이 2절 뒤편에 이렇게 나와요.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긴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마치 뭐 아사도 그랬고요, 그 요아스도 그랬고요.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에는 정말 훌륭했는데 여호야다가 죽기 전까지는 멘토가 있었고 삶의 지침과 원칙이 분명했는데 여호야다가 죽고 나니까 방백들의 아첨의 소리, 간신들의 소리를 듣고 나서 인간적으로 또다시 우상들을 섬기고 잘못된 길을 걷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 딱 1년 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걸 보면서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진짜 온전한 마음은요, 처음과 끝이 똑같은 겁니다. 가다 보면은 100m 달리기 경주도 있고요, 마라톤 경주도 있지만 400m 허들 경기도 있고요, 3000m 장애물 경기도 있더라고요. 3000m 장애물은요, 장거리이기도 하지만 어떤 데는 장애물이 있고요, 허들이 있고요, 어떤 데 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도 건너고 장애물도 건너고 모든 걸 다 건너는 3000m 경주도 있더라는 겁니다. 신앙은 3000m 장애물 경주와도 같습니다. 아니, 사단이 우리를 가만 내버려 두겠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할 때마다 이리도 건드리고 저리도 건드리고, 사단은 우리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서 분노하는지, 어디에서 우리 옛성품이 나오는지, 어디에서 넘어지는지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요, 사람들은 대개 비슷한 부분에서 항상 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질에 대해서 약한 분들은요, 예전에도 물질에 대해서 넘어졌고요, 지금도 물질에 대해서 넘어지고요, 나중에도 물질에 대해서 넘어져요. 자녀 문제에 대해서 넘어지면요, 지금도 넘어지고요, 나중에도 넘어져요. 아니면 마음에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사람은 음욕일 수 있고요, 도박일 수 있고요, 술일 수 있고요, 탐심일 수 있고요. 그것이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사단은 미끼를 거는데요, 마치 물고기들이 좋아하는 미끼를 걸지 물고기들이 싫어하는 미끼를 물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장애물 경주를 잘 통과해야 되는데, 오늘 아마샤를 보니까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끝까지 완주하진 못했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마음은 갈라지지 않은 마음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뜻을 선택하겠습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가 어떻게 마음이 온전하지 않았는가는 그 다음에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성경을 보면은 여호람 때에 그 에돔이 반역을 해요. 에돔이 반역을 합니다. 여호람은 아합의 딸과 결혼한 사람이었으니까 아주 북이스라엘과 친밀한 상태에 있었어요. 근데 이 아마샤가 군대를 모아서 이제 에돔을 치러 가겠다라고 생각할 때 그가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보니까요, 유다와 베냐민의 숫자를 20세 이상 계수하니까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이 30만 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30만 명도 많은 것 같지만요, 이전에 58만 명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엔 더 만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사람들보다는 좀 적어요. 야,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숫자가 좀 더 많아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니까 용병을 쓰겠다는 겁니다. 용병이 누구냐 하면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에서 용사 10만 명을 고용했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문제입니다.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과 어떻게 함께 길을 가겠습니까? 예. 여러분, 어느 가정은 가보면은요, 부부가 정말 행복합니다. 그래서 진짜 아침부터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아주 웃음이 쏟아집니다. 어느 집안은 서로가 원수입니다. 왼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예. 여러분, 어느 가정이 잘된 가정이겠습니까? 지금 오늘 남유다를 향해서, 아마샤를 향해서 온전하지 않은 마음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 이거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님의 사람, 이름도 없습니다. 무명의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이번 전쟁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 에브라임 자손들은 가지 마옵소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에 속한 것이지 내 능력으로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가야 온전한 승리를 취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때 아마샤가 이렇게 얘기해요. 아이고, 벌써 은 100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아니, 그 큰 돈인데요. 은 100달란트는요, 지금으로 치면 한 600억 원쯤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은 한 달란트가 3, 4kg니까요. 600억 원 되는 돈. 아, 이거 뭐 큰 돈이죠. 이미 돈을 다 지불하고 났으니까 어떡합니까? 예. 오늘 9절 중간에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이렇게 얘기해요. 밑줄 그어야 될 뿐인데요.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물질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부족해서 억지로 뭐 세금을 걷듯이, 그리고 헌금을 낼 때는 어찌하든지 간에 세금을 절세하듯이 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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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능히 이보다 많은 거 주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군대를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에 나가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세일 자손 1만 명 죽이고요. 또 1만 명은 낭떠러지에서 바위 꼭대기에서 죽여서 2만 명을 죽이고, 아마 죽였다는 이야기만 나오지만 전리품도 가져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승리는 함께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처음부터 여기까지가 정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적인 방법을 써서 그 북이스라엘의 10만 명을 고용한 것에 대한 이제 데미지가 있겠죠. 그게 무엇이냐면 오늘 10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처음부터 안 했으면 되는데 아니 왜 불러다 놓고 전쟁터에 안 나갔냐는 거죠. 그 이유는 전리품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이 얘기 참 좋은 문구더라고요. 제가 이거 꼭 기록해 놓고 생각해요. 나에게 잘해주던 사람이 갑자기 나에게 나를 힘들게 한다면 그 사람이 변한 것이 아니라 본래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었대요. 예, 잠시 감추어져 있을 뿐이지 그의 본성은 한 번도 변한 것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의 본성은 다 악하고 이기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보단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죠. 여러분, 우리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죄인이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다 한꺼풀씩 이렇게 감추어 놓고 있기 때문에 거룩한 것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지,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히브리서 4장을 보니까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율법 앞에 우리를 세워놓으면 우리의 민낯이 다 드러나게 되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아, 이 무리들 심히 노하여 들어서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마샤가 13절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돌려보낸 군사들이 어디에서부터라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그러니까 돌아가긴 했어요, 먼저. 근데 나중에 화가 나니까 뭐 전리품들을 아마 가져왔다는 소식을 들었겠죠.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백성들을 약탈하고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끝이 안 좋은 거죠. 끝이 안 좋은 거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은 우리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바로 이런 부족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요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생각하는 게 이런 생각이 있더라고요. 내가 일하는 걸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까? 하나님이 주인이실까? 내가 주인일까? 여러분, 종이 종의 모습을 가지고 일을 해야지 종이 주인처럼 생각하고 일을 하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그 일이 제대로 되질 않아요. 종은 시키신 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인이 시킨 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끝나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 종을 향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얘기해요. 착한 종, 성품이잖아요. 충성된 종, 그의 신실함이죠. 믿음과 똑같은 단어예요. 네가 믿음으로 일했구나 라고 얘기하고, 주인의 잔치자리에 참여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상속자의 그 모든 것들을 누리는 삶. 근데 종이 종됨을 잊어버리면요, 야, 내가 이만큼 일을 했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이 얘기 나오기 시작하면은요, 하나님이 뭐 하늘에서 혀를 차시겠죠. 너 종이 아니구나, 네가 주인이구나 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을까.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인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셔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은혜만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명도 주셔서 하나님의 이 귀한 일에 동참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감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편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이 감격. 그래서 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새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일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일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결국 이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갈라지지 않은, 나누어지지 않은 온전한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아마샤의 인생은 결론 이겁니다. 그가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러나 그 마음이 온전하지는 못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직하게 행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은 온전한 마음이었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는데, 다윗의 후손들 여러 왕들의 모습을 보면 이런 모습이 부족하고 저런 모습이 부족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완전하신데 우리는 너무나도 불완전하고 부족하여 주님 앞에 부끄러운 것밖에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잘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마지막 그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것이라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